네, 이렇게 라마금이 사탕꽃이 또 폈습니다. 꽃이 아주 싱싱해 보이지 않나요? 이제 막 피어난 사탕꽃. <laughs> 이 아이가 예전 영상이 아니라는 걸 어떻게 증명해 보여드리냐면요. 이렇게 시든 꽃이 여기 이렇게 바짝 말라가지고 있고, 얘도 이제 나중에 며칠 후에 떨어지면 이렇게 바짝 마를 거예요. 이게 라마금입니다. 지난 영상에 제가 라마다금이라고 <laughs> 했는데요. 라마다금은 어디서 나온 얘기예요? 얘 이름 라마금입니다, 여러분. 정정하겠습니다. 제 실수를 이해해 주세요. 라마다금이 아니고 라마금입니다. 라마금의 사탕꽃. 네, 제가 이 파랑새 이 아이를 보면은 참 미안한 생각만 들어요. 또 때린 데 또 때린 그런 기분? 왜냐면요, 이 아이 이렇게 적심해서 새로운 아가를 받아서 그 아이를 뿌리 내려가지고 지금 크게 키우고 있고, 그 적심한 곳에 나온 아이를 또 떼어내고요. 이게 지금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너무너무 신기하죠. 여기도 지금 파랑새가 쌍두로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laughs> 마치 출산드라처럼 지금 이 파랑새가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두 개가 나왔는데요. 네, 잘 키워야겠습니다. 가엾다는 생각이 들어요. 영양제도 좀 주고 <laughs> 그래야겠습니다. 네, 파랑새 세 번째 커팅한 모습입니다. 네, 오늘은 다육이 살충제를 뿌려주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엄청 큰 통에다가 지금 희석을 해놨습니다. 1년에 4번 정도 이 비카드를 써주면 좋고요. 그리고 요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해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 권장하는 건 아니고요. 이런 방법이 있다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막으로 리터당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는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큰 통에다 해서요. 섞은 다음에 조리개로, 이게 지금 날씨가 좀 따뜻한 편이에요. 그래서 흠뻑, 원래는 다육이 위에서부터 머리 꼭대기에서부터 흙에 들어가서 물이 흘러내리도록까지 줘야지 맞는 건데, 요즘은 날이 너무 뜨겁고 제가 또 부득이 이렇게 낮 시간에 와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다육이 뿌리 있는 주변으로만 이 조리개로 이 뾰족한 부분으로 약을 줄 겁니다. 그 부분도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 자, 보세요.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물 조리개로 주변에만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끝부분에만 이렇게 주면 좋은데, 어쩔 수 없네요. 이런 식으로 줘야지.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약을 치는 이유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한번 보시면 귀한 금이라고 써있죠. 이 귀한 금에 있던 자리의 아이가 세상에 무름병이 와서 그만 보내고 말았답니다. 그래서 제가 발등에 불이 떨어졌겠죠. 밭에다가도 전체적으로 약을 쳐줬는데요. 앞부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약을 물이랑 같이 혼합을 해서 전체적으로 물을 줬는데 지금 이제 날씨가 이렇기 때문에 흠뻑 주진 않았고요. 이 뿌리하고 이 몸체하고 있는 부분, 이 부분을 물 조리개로 해서 이 부분에 반드시 물이 들어가도록, 그 약물이 들어가도록 해서 물을 전체적으로 줬습니다. 그리고 조금 여유가 생겨서 잎장에도 지금 약물을 뿌려줬는데요. 이렇게 해서 제가 배운 방법으로는 이런 식으로 1년에 4번 쳐주는 게 가장 좋고요. 하지만 한여름이나 한겨울에는 시기를 잘 봐서 해줘야 되겠죠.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연등 1세대죠. 연등 1세대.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연등 1세대인데 이렇게 앞뒤로 자구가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얘가 성장하는 시기라서 그런지 <laughs> 잎장들이 좀 꼬재재해요. 그래도 건강하니까 얼마나 기특한지 모릅니다. 자, 이 아이가 연등 1세대고요. 정말 연꽃 같은 애가 있어요. 얘가 프랭크인데요. 프랭크 색깔이 이런가요? 이게 정말 실제로 보면 정말 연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정말 너무 예쁩니다. 프랭크 색감이 너무 예뻐요. 얘 이렇게 오래 키우고 있었지만 이렇게 예쁜 모습은 또 처음 봅니다. 이 아이가 프랭크예요. 프랭크 모습 보여드려 볼게요. 네. 자, 그리고 네, 물 주고 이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는데 지금 얘가 벨루스죠? 벨루스 꽃. 참 진짜 안 보여주네요. 얘 꽃 피는 모습 좀 찍으려고 해도 진짜 안 보여주네요. 비싸게 봅니다. 벨루스 꽃. 요 정도만으로 만족해야 될까 싶어요. 네, 지난번에 문가디니스 큰 화분에 옮겨 심었던 아이들 이렇게 자리 잘 잡은 것 같네요. 그리고 언제 봐도 멋있는 우리 릴리패드 색감 좀 한번 보세요. 릴리패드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이제 약 먹었으니까 튼튼하고 건강하게 코로나 주사 맞은 것처럼 이 아이들도 아주 건강하게 올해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올 여름만 잘 넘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모르파티 한번 보세요. 아모르파티가 피멍이에요, 피멍. 아모르파티. 와, 이 햇볕 들어오는 햇살, 지는 햇살 들어오는 이런 날 아모르파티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 아모르파티. 자, 여기도 아모르파티. 아모르파티가 점점 얼큰이가 돼가요. 얘네들 크면서 얼굴이 쫄아들 줄 알았더니 커지는데요. 자, 그리고 사라히메, 사라히메, 너는 사랑이야. 진짜 예뻐요. 색깔이 정말 예쁩니다. 사라히메. 얘는 아가씨, 아가씨. 얘 이상 있는 거 아니고요. 색깔 이렇게 물들어요. 아가씨입니다. 자, 이렇게 지는 햇살 들어오는 캠핑장의 오후. 오늘 약 치려고 이렇게 제가 와서 아이들 약 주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우리 방울복랑금이도 약을 다 줬어요. 아주 튼튼하게 얘네들 뿌리 내려가지고 이렇게 건강하게 잘 살고 있고, 이렇게 약준 아이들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 인형은 뭔지 아세요? 우리 해오른 다육님께서, 아니 찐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여름이라고 이렇게 너무 시원해 보여요. 얘네들이 자리를 지키고 있으니까 너무 시원해 보이죠? <laughs> 찐님, 해오른님 감사합니다. 나중에는 또 화분에 심은 다육이도 자랑할 겁니다. <laughs> 지금 이 아이들도요, 물을, 아니 약물을 줬습니다. 약물이 바닥으로 흘러내릴 정도는 아니지만 이 아이들 몸에도 살짝살짝 적게 했고요. 자, 이렇게 약물을 준 아이.
뽀글뽀글 아가들도 잘 올라오고 있고, 목대 커팅한 곳에서도 이렇게 새롭게 자구가 쌍으로도 나오고 있어요. 어떠세요? 이렇게 아주 잘 나오고 있죠. 아주 건강합니다. 송알송알 포도처럼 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약 쳐주고 마무리로 인사를 하지 못하고 주변에 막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laughs> 영상을 끊고 어제 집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영상을 하려고 인사말을 담으려고 하는데요. 오늘 지금 아침에 와서 인사말을 담으려고 하는데 이 벨루스 꽃이 이렇게 활짝 피어 있네요. 네, 영상 초반에는 이 아이 꽃 안 보여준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거는 다음날 아침입니다. 영상이 지금 이틀에 걸쳐서 <laughs> 만들어진 거예요. 자, 약을 먹어서 뿜뿜한 아이들 오늘 화면에 잠깐 담아보려고 아침에 왔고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쁜 벨루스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기분 좋게 시작하시고요. 한 여름도 잘 보내기 위해서 집에 있는 다육이들 이렇게 약물로 한번 소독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책주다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기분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뭐 그리 썩 기대만큼 예쁘진 않네요. 역시 다육이는 꽃보다 다육이가 예뻐요. <laughs>